삼십 일 영 시를 기준으로 대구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는 모두 쉰한 명입니다. 지역사회 감염 마흔아홉 명, 해외 유입 두 명입니다. 대구에서 하루에 신규 확진 환자가 오십 명을 넘은 건 지난 일 차 대유행 당시인 삼월 삼십일일 육십 명이 나온 이후 구 개월 만에 최대치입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서른두 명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이거나 이들의 N차 감염자로 분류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달서구가 열네 명으로 가장 많았고 수성구와 동구에서 각 열 명, 남구 일곱 명 등의 순이었습니다. 대구 여덟 개 구군에서 모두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달서구의 한 의료기관과 관련된 확진자는 열두 명 발생했으며 동구의 의료기관에서도 여섯 명의 관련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종교시설은 남구의 교회에서 두 명, 동구의 한 교회에서 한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감염원을 알 수 없는 환자도 여덟 명이 추가됐습니다. 기침과 인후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 시행한 진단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대구시는 감염원을 찾기 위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격리 치료 중인 확진 환자는 모두 삼백여덟 명으로 지역 내 네 개 병원에 이백십칠 명이, 지역 내외에 있는 생활치료센터 네 곳에 아흔한 명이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쉰한 명이 한꺼번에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지난 삼월 일 차 대유행의 악몽이 다시 되살아나는 게 아니냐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지역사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